오늘은 제가 먼저 그 건강 강의 먼저 시작을 하고요. 이어서 이렇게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그 지난주부터 지금 근육에 대한 이야기 플러스 근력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근력. 그래서 사실은 이때까지 우리가 관심을 가졌던 거는 뭐냐면 근육의 양이었다면 이제는 뭐냐면 근육의 양뿐 아니라 근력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우리가 확인하게 되었고, 그래서 이 근력에 대한 부분을 지금 이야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한국 암웨이가 이번에 머슬 파워 부스트라는 또 새로운 어떤 신제품이 또 나오게 됐잖아요. 그래서 그 베이스에는 어떤 그 학문이 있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 거고요. 자, 근육과 근력의 차이, 그 다음에 근력이 왜 중요한지, 그리고 요번에 이제 머슬 파워 부스트를 만들게 된 게 이제 오미자에서 나오는 특수 성분, 그게 바로 뭐냐면 쉬잔드린 하는 성분이에요. 그래서 쉬잔드린이라는 게 과연 어떤 효과가 있기 때문에 한국 암웨이가 여기에 많은 생각을 했느냐 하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자, 요거는 표는 뭐냐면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우리가 근육의 힘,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악력이거든요. 이 악력과 어떤 건강에 대한 어떤 여러 가지 연구 논문들이 많이 있는데, 여기 보면 이제 악력과 심혈관계 질환, 호흡기 질환, 암, 기타 사망률 뭐예요? 결국은 만성 질환이잖아요. 그죠? 만성 질환과 악력과의 관계는 결론은 뭐냐면요. 악력이 5kg 이상 감소를 하게 되면 전체 사망률도 줄어들고, 늘어나게 되고, 심혈관계 사망률이 늘어나게 되고, 또 호흡기 쪽도 늘어나게 되고, COPD 하는 거는 뭐냐면 만성 폐쇄성 폐질환이라 그래요. 그래서 만성 폐쇄성 폐질환이 또 늘어나게, 그 때문에 이제 사망하는 게 늘어나게 되고, 암 사망률도 늘어나게 되고, 결론은 뭐냐면요. 근육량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근육의 힘이라는 거예요. 근육의 힘에 의해서 사망률하고 직결된다라는 그런 여러 가지 논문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악력과 사망률의 관계에 대한 이제 요것도 칠레 노인 연구 대상인데 결론을 이야기하면 뭐냐면 요거예요. 남녀 모두 악력이 낮으면은 생존율이 낮더라. 결론은 뭐다? 근육의 힘이더라. 그래서 근육의 힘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더라 라는 어떤 포인트. 그래서 악력이 전신 근육량을 반영을 물론 하죠. 그래서 근육과 근력의, 그죠? 증가는 결국 뭐냐면 IGF-1 하는 거는 뭐냐면 insulin like growth factor라 그래가지고 근육 성장인자예요. 그래서 근육 성장인자를 증가시킴으로 해가지고 악력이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근육과 근력은 어느 정도 비례하기는 하지만 절대적으로 100% 정비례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 다음에는 뭐냐면 악력이 낮으면은 고혈압이라든지 뇌졸중 같은 심장질환 위험성이 확 증가를 하는데, 연세대학 연구를 해보니까 고혈압의 유병률이 여성에서 85%, 남성에서 2배 이상 높다는 게 밝혀진 거예요. 그래서 근육의 힘, 악력을 유지하는 게 중요하겠구나 하는 어떤 결론을 내리게 되었고, 또 악력은요, 뇌기능과도 관련되더라. 그래서 악력이 높은 사람일수록 문제 추론이라든지 기억력이라든지 이런 게 높다고 나와 있어요. 그러면 악력을 높이면 그러면 기억력이 높아질까? 그렇게 생각하는 건 아니고요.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요, 그 어린애가 악력이 높으면 뭐 기억력이 높아진다? 그러니까 요거에 대해서 조금은 연구가 되어야 되지만 결론은 뭐다? 나이 든 사람한테 악력을 유지하는 것이 치매를 예방한다. 이런 개념 우리가 이해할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악력이 낮으면은 전신 근육량의 증가에 집중. 그 다음에 근력 운동을 꾸준히 하면은 악력은 자연스럽게 높아진다. 하여튼 이런 논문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는데, 자, 근육 보세요. 우리 몸의 근육 보면 600여 개가 있고 체중의 2분의 1을 차지하고 있고, 운동, 골격 유지, 장기 보호. 그 다음에 사실 근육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위에 뭐 운동, 골격, 장기 보호도 되지만 에너지를 저장하는 효과, 이 더 중요하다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골격근, 심근, 내장근 이 모든 부분에 근육이 다 존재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근력이라는 건 뭐예요? 근육이 수축해서 나오는 힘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중장년층이 되면 갑자기 확 줄어들고 근력이 줄어들면 각종 질환의 원인이 되더라라는 게 밝혀진 거예요. 자, 그래서 그럼 과연 근육이 큰 사람은 근력이 증가하나? 이게 100% 비례하지는 않죠. 그래서 바디빌더들이 근육이 아무리 많아도 근력이 많이 늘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이거예요. 사실 왼쪽에 보면은 완전히 뭐 바디빌더 몸은 너무 무섭죠, 사실은. 그죠? 근데 이 사람하고 왼쪽에 보면은 뭐 수영하는 사람, 뭐 이런 운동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사실 근력을 비교한다면 근육량이 많은 왼쪽도 물론 근력이 있을 수 있겠지만 오른쪽 이런 사람도 근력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요, 근육의 증가도 중요하지만 근력을 키워주는 어떤 것도 더 중요하다. 이 중요한 포인트고, 그 다음에 근육량이 많으면 그럼 과연 강하나? 100% 비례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뭐냐면 근력을 키워주는 어떤 운동을 해야지만 근력은 늘어난다. 아시겠죠? 근육량도 늘리면서 근력도 키우는 어떤 과정을 거쳐야 되는구나. 그리고 우리 알잖아요. 서양인들보다 동양인들이 근육량이 적죠. 그러면 과연 이 사람이 아마 태국이나 무에타이 하는 사람이 싶은데, 이런 사람들이 서양인들 큰 사람들 다 해가지고 물리치잖아요. 이게 결국은 뭐다? 근육량의 크기와 근력은 정비례하지는 않는다.
그래서 결국 뭐냐면 근육량도 중요하지만 근력도 같이 키워야 된다. 이게 결론이고요. 그래서 근력 강화에 기여하는 정도는 한 50에서 60%. 즉, 그래서 결국 뭐예요? 근육량도 늘면은 근력도 어느 정도 증가한다. 이런 개념이고요. 자, 근육의 부피가 근력에 영향을 미치지만 근력을 100% 좌지우지하는 것은 아니더라. 한 50, 60% 정도 차지한다. 이 결론이고요. 자, 그리고 계속 나와요. 노화하면은 근육량과 근강도가 확 줄어들거든요. 그러면 근육의 양과 강도는 언제 제일 최고 강하냐? 30대, 30대. 그 40대 이후부터는 근육량이 확 감소하면서 결국 뭐예요? 근육 강도도 근육량이 비례해서 한 2배 정도로 많이 감소하고 70대 이후 되면은요, 양도 강도도 모두 줄어들기 때문에 그래서 노인들한테 이 근육량의 감소, 근감소증도 중요하지만 근력의 감소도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자, 그래서 근력과 근육의 양과 질의 변화는요, 보시면요, 근육의 감소보다 근력의 감소가 3배 더 빠르게 진행된다는 거예요. 결국 보다 근력을 유지해 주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결론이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요, 결국 뭐야? 악력과 보행 속도와 관련되는 이 뭐야? 근육량이 아무리 많아도 근력이 떨어지면은 이건 반쪽짜리 근육이다. 이런 결론이에요. 자, 그래서 여기 참 재밌는 건데요. 근력 향상을 위해서, 그죠? 교차 전이 효과라는 이게 뭐냐면요, 오른쪽에 덤벨을 들고 계속 운동을 하면은요, 왼쪽 근력이 한 10% 증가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쪽을 단련하면은 다른 쪽도 저절로 학습된다. 이걸 가지고 교차 전이 효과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더 재밌는 건 뭐냐면요, 이미지 트레이닝이에요. 이미지 트레이닝이라는 건 뭐냐면, 내가 어떤 한 부위를 생각을 하면, 집중을 하면서 내가 운동을 하잖아요. 그럼 그게 근력이 한 10% 증가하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요, 생각은 하지만 내가 운동 안 해. 그럼 하나도 안 증가해요. 근데 생각을 하면서 내가 그게 집중을 하면은 근력량이 증가한다는 그런 게 가지고 이제 이미지 트레이닝, 이걸 가지고 사실은 트레이닝 하는 사람들이 우리가 보고 계속 지시를 하죠. 그죠? 그러면 이미지 트레이닝 돼가지고 더 늘어난다. 그래서 그런 내용이고요. 자, 그래서 mind muscle connection 해가지고 정신과 근육이 연결이 되어 있다라는 그런 개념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뭐냐면 이거예요. 자, 보시면 우리 운동할 때 해당 근육에다가 내가 집중을 하잖아요. 그러면 근육에 늘어나는 거, 근력이 늘어나는 게 더 증가하더라. 다시 말해서 두뇌와 근육은 연결이 돼 있다. 이걸 가지고 mind muscle connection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이거예요.
뇌가 있죠. 뇌에서 어떤 신호를 보내면은요, 근육의 수축이 더 증가하더라. 근력이 증가하더라. 신호를 안 보내면은, 그죠? 물론 어느 정도 증가하겠지만은 보낼 때 더 많이 증가하더라. 이걸 가지고, 그죠? Mind muscle connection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제 관련 연구인데 왼쪽은 뭐냐면요. 보냈지만 운동 안 하면 아무 의미 없어. 근데 보냈을 때 운동을 딱 하면은 이렇게 확 증가한다. 집중하면 집중할수록 근력은 더 증가하더라. 그 부위가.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뭐 벤치프레스라든지 이런 운동을 할 때 운동 부위에 집중해서, 왜 보면 운동하는 사람들 보면 왜 가슴 근육을 키우고 싶으면 이걸 쳐다보면서 이렇게 운동하잖아요. 보셨죠? 이게 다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운동 부위에 정신을 집중하면은 근력이 증가하고, 그죠? 그래서 가슴 근육이나 삼두근이 증가하는 효과가 더 커지더라. 집중하면 할수록. 그 다음에 근전도와 관련된 근육의 힘을 우리가 근력이라 그러는데, 사실 우리가 병원에 가면 근전도 검사라는 걸 해요. 그래서 그걸 통해서 근육의 어떤 액티비티를 확인하는 그런 검사를 하는데, 우리가 라이딩을 할 때 있잖아요. 왜 우리 앱을 이용해서 하는지 아세요? 그 다음에 티칭 프로가 이야기할 때 왜 그런지 아세요? 앱을 통해서 운동을 할 때 내가 어떤 부위, 엉덩이면 엉덩이, 허벅지면 허벅지, 종아리면 종아리, 여기다 집중을 하면서 바이킹을 하면 근육량이 더 늘어난다는 거고요. 또 그래서 이런 경우에 무의식적으로 힘을 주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근육량이 늘어날 확률이 높아진다는 거고, 그 다음에 뭡니까? 강사님한테 이제 운동을 지시받잖아요. 그러면 더 집중해요. 그럼 근육 강화가 더 늘어난다. 그래서 이제 이런 앱이 필요한 이유가 그거 혼자 이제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더 중요하다. 그래서 이제 저는 사실 운동하면서 다 딴 거 보거든요. 뭐 음원을 듣거나 이래요. 그러면은 근육의 증가 효과가 좀 떨어집니다. 결론은 그거예요. 자, 그래서 요번에 이제 한국 암웨이가 머슬 파워 부스트라는 거를 만들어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원료가 뭐냐면 오미자예요. 오미자. 오미자 추출물. 그 다음에 성분 이름은 뭐다? 쉬잔드린이에요. 그래서 이게 기능적으로 결론은 뭐다? 근력 개선에 도움이 된다라는 걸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동물 실험, 세포 실험이에요. 그래서 생쥐 근화세포를 통해서 여러 가지 연구를 했더니 어려우니까 그냥 결론을 이야기할게요. 항산화에 의해서 근세포가 사멸되는 게 억제돼. 그러니까 근육량이 감소되는 걸 억제하고, 또 그 다음에 근위축이 억제되고 근력량과 근육이 늘어나는 확인을 했다는 거. 그 다음에 생쥐를 통해서도 연구했더니만 염증이 억제되면서 근세포가 보호되더라라는 게 확인이 되었어요. 그런데 이거는 바로 한국 하면은 뭐합니까? 인체 적용하죠.
12주, 즉 다시 말해서 3개월 동안 인체 적용 실험을 했더니만 첫 번째 근력이 개선되더라. 어떤 이유로? 근력 중에서도 대퇴사두근하고 악력, 대퇴사두근과 악력이 증가하더라는 걸 확인했고요. 그 다음 근육의 질이, 이제 쉽게 말해서 근육에서 염증에 의해서 소실되지 않더라라는 걸 확인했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 피루브산이라든지 여러 가지 사이토카인에 대한 유의한 증가를 통해서 근육의 질이 개선되더라라는 걸 확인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결론은 시험군에 비해서 유의하게 대퇴사두근과 악력이 증가했다는 걸 확인했다는 거고, 그래서 이 연구 어떻게 했냐면요. 근육 분해하는 주사가 있어요. 병원에 가면 근육을 파괴시키는 주사가 있고 또 근육을 합성하는 주사가 있어요. 있는데 먼저 베이스라인 해가지고 근육 분해 주사 놓으면 근육이 파괴되겠죠. 근데 여기다가 약물을 투여하면 근육이 유지돼요. 근데 똑같은 개념으로 근육 분해를 주사를 하고 오미자를 넣는 거야. 쉬잔드린을 넣었지. 넣었더니만 근육이 유지되더라. 이렇게 확인했는 거예요. 이게 이제 실험실 실험이고요. 결론을 이야기하면 뭐냐면 대퇴사두근과 악력이 대조군에 비해서 확실하게 증가하더라라는 걸 확인했다. 자, 그 다음에 요게 뭐냐면 myokine이에요. Myokine 건 myo는 muscle 근육이죠. Kine 하는 거는 분비 물질이거든요. 근육에서 분비되는 활동과 관련된 물질을 가지고 myokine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이 myokine에서 예전에 우리가 이제 본사 자료에서 공부 좀 했던 게 좀 어렵긴 하지만 뭐 osteocalcin, adiponectin 이런 거 들어보셨어요? 잘 안 들어보셨죠? 그렇지만 결론 이야기가 뭐냐면 osteocalcin과 adiponectin, 그 다음에 지금 이야기하는 irisin이 전부 다 myokine인데요. Osteocalcin은 뭐냐면 조골세포에서 나오는 거예요. Adiponectin은요, 지방세포 중에서도 황색 지방에서 나오는 건데 결론은 뭐냐면 야들이 하는 역할이 만성질환을 예방하고 특히 당뇨를 예방해요. 무슨 이야기냐면 근육의 기능을 극대화시켜서 에너지를 잘 쓰게 해가지고 대사성 질환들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다고 되어 있어요. 마찬가지로 osteocalcin이나 adiponectin이나 irisin도 대표적인 그런 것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요거에 대한 이야기는 아마 다음 주에 이분이 다시 한번 강의하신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그때 한번 공부해 보시면 되겠고, 결론은 뭐냐면, 자, 이거예요. 이제 포인트. 오미자 추출물인 쉬잔드린을 통해서 운동을 안 해도 근력이 증가한다. 뭐 틀린 말은 아니지만 가능하면 운동할 수 있는 사람은 운동하면서 보충하면 더 늘어나겠죠. 그러면은 특히 쉬잔드린이라는 이 그죠? 머슬 파워 부스터 특히 더 중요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은 운동을 할 수 없는 사람.
그죠? 움직이지 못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운동을 못하기 때문에 근육량은 확 줄거든요. 근데 이런 사람한테 머슬 파워 부스트를 주고 조금이라도 운동시키면 근육량이 늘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를 통해서 이 머슬 파워 부스트의 어떤 그걸 가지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요 1부는 여기까지 하고요. 잠시만요.